하나, 둘, 셋. 사람들을 만나면 되게 머릿속이 복잡해지죠. 다양한 사람들, 그러니까 사람들 속에 다양한 생각과 행동들이 부딪히기 때문이라 할 수 있는데, 나와 말이 통하는 사람들을 보면 마음이 놓이지만 안 맞는 사람과 있으면 답답하고 시간이 안 흘러가죠. 이렇게 어려운 바쁘다 바빠 현대 사회 속에 살고 있는데, 우리는 사람에게 큰 영향을 받기도 하기 때문에 단순하게 말하면 깔끔한 인간관계의 필요성을 느끼죠. 어, 저도 그 필요를 느끼고 살아오고 있는데요. 책 심플하게 산다의 깔끔한 인간관계 법칙에 대한 내용들이 있어서 공유하면서 저를 돌아보며 제 생각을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 주고받을 땐 선을 지키기. 우리는 살다 보면 주고받을 때가 있죠. 예를 들면 내가 밥을 살 때가 있고 반대로 누가 사주는 경우가 있는데, 이 종종 받는 게 어려워요. 미안한 거죠. 밥 얻어먹고 소소하게는 간식도 누가 주기도 하는데 나에게 뭘 바라는 건가? 솔직히 나도 해주고 싶지만 그럴 형편이 안 돼. 이런 생각에 받는 게 되게 미안하고 어색해요. 그리고 내가 이렇게 받는 상황을 당연하게 생각할까봐, 거만하게 생각할까봐 이 걱정을 한 적도 있고, 그래서 주지 않고 받기만 하기, 받지 않고 주기만 하기, 이 중에서 선택을 하라면 차라리 후자가 더 속이 편한 거죠. 그렇지만 이렇게 받는 걸 거북하게 여기지 말고 고맙게 받는 거죠. 이 무조건 주는 거 다 받아먹는 게 답은 아니지만 어, 그렇다고 받는 게 어색하다는 이유로 주는 걸 거절하면 이 서로가 더 민망해지거든요. 어, 그래서 받을 때 고맙게 받고 내가 지금 여유가 안 되면 나중에 여유 있을 때 주면 됩니다. 상대방도 주다가 여유 없으면 알아서 안 주겠죠. 내가 달라고 징징대지 않는 이상. 반대로 없는 형편에 지나치게 주지도 말아야죠. 우리가 어른이라면 대가 없이 줘야 한다는 걸 알지만 이거를 알더라도 줬는데 응 고마워 이렇게 뭔가 짧고 심심한 반응이면 이게 막상 섭섭하거든요. 이 반응 자체가 없을 수도 있고, 이런 반응도 감당할 수 있으면 뭐 저도 상관없겠지만, 제가 책에 좀 와닿은 내용이 있었는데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지나치게 주는 이유 중 하나가 지금 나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는 사랑받지 못할까봐 오버를 하는 거라고 해요. 제가 애초에 형편이 안 돼서 지나치게 준 적은 없다고 생각은 하지만 이 무언가 주면서 호감도 얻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있었다 보니까 저에게 와닿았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돌아보면 상대방이 부담이 될 수 있는 행동인 거죠. 그런데 주면서 그런 마음이 절대 일도 없을 거라 그런 생각은 안 해서 주어진 형편 안에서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주고받음을 즐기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듣는 법 배우기입니다. 대화에 관련해선 확실히 기본적인 내용이죠. 듣기 위해선 불필요한 언행을 최대한 자제할 필요가 있어요. 주변에 다들 있을 것 같아요. 이 말 많은 사람들. 그분들을 보면 대화를 잘한다 라기보다는 거의 말을 배설하시죠. 어, 그 사람들이 듣고 싶은 소재도 아니고 본인이 하고 싶은 이야기만 해요. 물어보진 않았지만 말로 소용없는 공급을 해주시는데 그런 분들 함께 하면서 듣는 게 엄청난 체력이 필요한데, 하, 듣는 사람에게 배려가 없다, 가볍다, 그분의 진한 무언가를 못 느꼈어요. 그래서 저 역시 말 많을 때를 생각하면서 반면교사 삼아서 반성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듣는 태도는 물론이고 여기에 제가 좋다고 느끼는 대화 팁이 있다면 이 정보보다는 감정을 듣고 물어보는 태도가 좋다고 느끼고 있어요. 이 정보를 들으려 하면 그것대로 뭐 이득이 있긴 하지만 필요도 하고, 그래서 관계적인 면에선 이 거칠적인 대화가 되어서 관계가 깊어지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어, 제 경험에서도 그렇고 뭐 요즘 간간히 나솔 같은 연애 프로도 보는데 이 느낌보다는 정보적인 대화만 하면 깊어지진 않더라고요. 이 모양새가 챗 지피티보다 못한 대화라고 해야 될까요? 이와 반대로 상대나 나의 느낌이나 감정을 토대로 대화가 되면 항상은 아니지만 대체로 관계적으로 깊은 대화가 이어지더라고요. 아무래도 우리는 로봇이 아닌 감정의 동물이니까 저는 이 팁이 유용했습니다. 세 번째는 말을 조심하는 거입니다. 이 좋은 말 아니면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게 낫죠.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간다 라는 말이 이럴 때 쓰이는 거라 생각해요. 어색하고 조용해서 오디오를 채우려고 아무 말이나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오히려 갑분싸가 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말을 하는 건 좋지만 생각을 조금은 하고 입을 열면 사람들이 더 귀를 기울일 거라고 합니다. 아, 물론 그렇다고 너무 생각하고 계산적이면 아무 말도 못하니까 적당히 생각해야죠. 그러면 좋은 말이 아닌 건 무엇일까? 뭐 나의 불행이라던가 인생관, 종교 이런 걸 예를 들 수 있겠죠. 물론 맥락에 따라서 필요한, 필요한 대화 주제일 수도 있겠지만 이 불행 같은 이야기는 좀 부정적인 이야기다 보니까 서로 피곤해지고, 인생관, 뭐 종교 이야기는 진중할 수 있으나 좀 무거운 이야기라서 부담스럽죠. 정치 이야기도 마찬가지고 언젠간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주제겠지만 최소 이제 막 친해지고 있다면 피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사람들과 대화를 나눠보면서 깊은 이야기 나눌 때와 이 가벼운 이야기 나눌 때는 언제인지 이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감각을 길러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는 비난하지 않기입니다. 비난은 자신의 인격을 드러낸다고 해요. 이 자신을 깎아내리는 행동인 거죠. 게다가 에너지 소모가 되는데 에너지가 건강하게 소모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게 에너지 낭비인 거죠. 그래서 내 자신도 왠지 모를 불쾌감을 느끼게 되기도 해요. 뒷담화여도 조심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속은 시원하더라도 찝찝하고 좋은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불평불만 많은 사람들과 있으면 상대방인 저도 기운이 축 처지더라고요. 좋은 이야기는 아니다 보니까. 어, 그래서 비난하지 말자라고 그러는데 솔직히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제 양심에 물어보면 말이죠. 저 역시 불만도 생기고 답답함도 느끼기 때문에, 하지만 비난하지 않는 게 어렵다고 그냥 하기보다는 비난을 지양해볼 노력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생각해보면 비난 말고도 중요하거나 기분 좋게 하는 대화거리는 많거든요. 뭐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 건지나 재미있는 유튜브 영상도 있고 자연의 아름다움도 있고 의욕을 돋게 만드는 인생 드라마도 있을 거고, 어차피 다른 사람도 그렇듯 나에게도 분명 결점이 있을 텐데 그냥 다른 사람 흠보다 나는 나에게 신경을 쓰는 게 당연히 에너지를 잘 사용하는 방법이겠죠. 마지막으로 설교하지 않기입니다. 본인이 알고 있는 지식을 과시하지 않고 철학자 행세도 하지 않는 거죠. 평가하려 하고 뭐 지식을 과하게 뽐낸다 라고 느껴지면 재수가 없죠.
안물안궁인데 속으론 너 뭐 돼? 이 말이 마렵기도 해요. 어, 지식을 과하게 뽐낸다, 이거의 기준이 뭘까 생각하면 그 지식 있어 보이는 생각대로 행동을 진짜로 하고 사는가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렇지 않다면 그렇게 사는 척 연기를 하는 거죠. 하지만 척이라서 금방 들통이 나죠. 그래서 과하게 솔직할 필요는 없지만 그렇다고 거짓으로 나를 너무 좋게 포장할 필요는 없이 있는 그대로의 나로 살 필요가 있고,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이 있듯 말도 중요하지만 말보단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더 믿음이 가죠. 말로는 자신감 있어야 한다 하면서 막상 행동은 위축되어 있다면 그런 사람을 신뢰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좋은 생각을 평소 행동으로 옮기면서 습관을 들이려는 노력을 해야겠죠. 아, 습관이 곧 그 사람의 아이덴티티, 이 정체성을 이야기하는 거니까요. 이 다섯 가지 원칙을 보고 저를 도, 되돌아보게 되기도 하면서 공통적으로 대화가 정말 중요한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요즘 중요하다고 느끼는 게 적당한 솔직함인 것 같아요. 제가 그 애니메이션 스파이 패밀리라고 보고 있는데 아냐라는 여자아이를 좋아하는 남자아이 다미안이 있는데 이 남자아이가 여자아이에게 좋아하는 감정을 숨기려고 괜히 화를 내고 그래요. 그래서 이 모습을 보고 아, 이게 좀 아이의 대화구나 싶어서 감정을 과하지도 뭐 적지도 않게 적당히 솔직하게 표현하는 대화가 성숙한 대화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감정을 컨트롤하는 거죠. 이게 어른이어도 마냥 쉽지는 않지만 좋은 인간관계의 원칙에 포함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우리의 삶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해주는 습관에 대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카멜레옹이었습니다. 조, 넷, 구, 아. 끝.